자, 문항 보면 지금 선분 BC의 길이가 2예요. 즉 소문자로 그냥 표현하게 되면 A의 값이 2다. 변의 길이요. 얘를 알려주는 거고, 삼각형 ABC가 두 조건을 만족시킬 때 넓이를 한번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야. 그치? 자, 그러면 일단 가라는 조건부터 보고 들어가자는 거지. 가. 나요. sin C, sin B, 코사인. 즉 사인과 코사인 각에 대한 정보를 줬어. 난 일단 얘를 길이의 단위로 바꿀 거야. 괜찮습니까? 자, 사인 법칙에 의하면 사인 C라고 불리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바꿔줄 수 있어요? 2R분의 뭐다? C다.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내가 사인 C 맞아? 사인 법칙이라는 게 뭔데? 다시 사인 법칙이라고 불리는 것은 사인 A분의 A 이런 것이 2R이 될 테니 나예요. 홀롤로 어떻게 바꿨다고? 사인 A라고 불리는 것을 2R분의 A로 바꿔줄 수 있듯이 사인 C를 2R분의 C로 바꿨다. 그치? 자, 그렇다면 사인 B라고 불리는 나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 2R분의 뭐예요? B요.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자, 그런 다음에 포인트 나예요. 보시면 코사인 B 플러스 C예요. 자, 각의 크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이니 나는 홀롤롤로 파이일 수밖에 없고요. 그쵸? 그러면 여기를 해석하는 게 중요해요. 코사인 B 플러스 C라는 각은요, 코사인 B 플러스 C라는 각, B 플러스 C는 파이 마이너스 A로 바꿔줄 수가 있고, 그치? 자, 삼각함수에서의 각변형에 의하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의 값은 마이너스 코사인 A로 바꿔줄 수가 있다. 괜찮아? 자, 그러면 코사인 법칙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얘는 그냥 그대로 갖다 쓸게요. 자, 코사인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코사인 A니까, 자, 여기 요 녀석을 이젠 다시 길이의 단위로 바꿀 건데, 여기 플러스는 뭐로 바꿔죠? 마이너스로 바꿔지는 상태에서 코사인 A의 값을 갖다 쓰게 되면 곱하기 코사인 법칙에 의하면 나는 어떻게 돼? 2BC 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다. 요렇게 우리는 식을 만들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보자. 나야 BB 요런 식으로 소거시키고 나면 괜찮아? 결국 나예요. 이 분수식을 통분해서 갖다 씁시다.
통분해서 갖다 쓴다는 말은요, 지금 2RC로 내가 지금 뭐를 할 거예요? 통분을 시킬 거예요. 2RC? 4RC로 통분을 시킵시다. 2R이랑 2C랑 곱한 4RC. 괜찮습니까? 얘로 내가 통분을 해주시면 요 녀석에다가는 분모 분자의 2C, 분모 분자의 몇 C, 2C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분자 쪽을 갖다 쓸게. 2C의 제곱에 나야 여기 마이너스 부호, 마이너스 부호를 요렇게 갖다 붙이게 되면 지금 얘를 그대로 갖다 쓰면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는데, 그쵸? 이 값이 가라는 조건에 의하면 뭐여야 된다고? 는빵이어야 된다고요. 는빵. 그렇구나. 그러면 홀롤롤롤롤롤로 분자인 이 값이 뭐가 돼야 해? 빵이 돼야 되겠지. 나는 항상 무슨 값이니까? 양수인 값이니까요. 그쵸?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가라는 조건은요, 결국 나한테 주고 싶었던 정보는 2c제곱에서 c제곱을 빼면 c제곱, 거기에 마이나 마이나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 a의 제곱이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을 이항하게 되면 b제곱이 됩니다. 그치? 자, 가라는 조건이 나한테 하고 싶었던 건 빗변 길이가 모인 B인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었을 것이다? 직각삼각형이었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고. 자, 이제 두 번째 조건 나라는 조건을 보게 되면, 자, 마찬가지로 각에 대한 정보를 길이에 대한 정보로 바꿔보게 되면 나예요. 3 곱하기 sin A는 2R분의 A요. 나는 sin B 2R분의 B랑 똑같다. 그치? 자, 그러면 나라는 정보는 3A의 값이 결국 뭐다? B다 라는 소리를 하고 싶었던 거지. 자, 이게 나라는 정보. 나라는 정보는 뭐라고? 3A가 결국 뭐가 된다? B가 된다. 자, 그럼 봐봐. 자, 아까 A라는 길이가 2라는 걸 알려줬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자, A의 길이는 2라는 걸 알았어. B의 길이는 뭐인 거지? 2를 홀롤로 여기다 대입하면 6이라는 값을 알았어. 그러면 C라는 길이는 뭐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아저씨를 이용해서 구하면 될 것 같아. 자, 왜? 가라는 조건에 의하면 빗변 길이가 B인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냥 아무거나 이미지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여기가 B, 여기가 A, 여기가 C 이런 이미지를 잡게 되면, 그쵸? 자, A라는 변의 길이가 뭐라고요? 2라고요. 이 변의 길이가 2. 그런 다음에 이 변의 길이가 지금 뭐라고요? 6. 그러면 요 C라고 불리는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아저씨에 의하면 요 길이요. 얘는 뭐가 되는 거지?
나야 36에서 제곱 4를 빼게 되면 루트 몇이 되는 거니까 32가 되는 거니까 4루트 2다. 요런 식으로 길이를 구해내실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결국 답은요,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묻고 있으니, 그치? 넓이 밑변 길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맞아? 그럼 여기다 2분의 1을 곱하면 소거되니까 결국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4루트 2가 되겠습니다.